20년간 걱정했는데 전혀 해결되지 않는 건 이번 생에는 끝난 거예요.
아, 네.
근데 혹시 뭐 냉장고나 아니면 뭐 옷방 같은 걸 했다 그러면 저는 A4지에 적었어요.
네.
냉장고 정리했음 칭찬바람.
같아요.
잘한 거죠?
너무 너무 좋아요. 너무 좋아요.
그쵸?
안녕하세요. 정리왕입니다. 오늘 이호선 교수님 모시고 토크지영 진행해 볼 텐데요. 교수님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네.
반갑습니다. 치아라 구독자 여러분, 이호선입니다.
<laughs>
<laughs>
이 많은 걱정거리를 좀 덜어내고 내가 달라질 수 있는 그 방법을 좀 알려줬으면 좋겠어요.
이게 다 욕망의 이야기예요.
욕망.
사람이라고 하는 건 욕망에 대한 컨트롤만 잘하면 걱정이 없어요. 그런데 이 걱정이라는 건 이게 해결됐으면 좋겠고 그래야 내가 가지고 있는 삶이 더 편안해질 것 같다라고 하는 나의 일종의 목표예요. 나의 해결하고 싶은 대상이고, 걱정과 불안, 뭐 후회, 우리가 흔히 3종 세트라고 불리우는 삶에 이제 해결해야 될 부분인데, 세 번째 말씀드렸던 이 후회라고 하는 건 과거 지점에 있었던 이야기죠.
네. 네, 네, 네.
이런 후회 지점은 나이가 들수록 점점 많아진다고요. 해봐야 소용이 없다는 걸 알면서도 이 짓을 계속해요. 그 안에는 역사가 있고 그 안에 투여되었던 여러 감정들과 여러 기억들과 관계들이 이 안에 있기 때문에 이 후회도 사실 못 버리는 거고요. 두 번째 걱정이라고 하는 건 지금 현재 나에게 가장 당면해 있는 주제예요.
당면.
근데 이게 이 당면에 있는 주제들을 제대로 처리하지 못하면 이건 다시 후회로 넘어가게 되겠죠. 그죠? 그리고 이 걱정이 있다면 세 번째 불안이라는 것도 있어요.
네.
내게 아직 오진 않았어요.
미래.
그러나 앞으로 내게 닥칠 일에 대한 아주 선명한 걱정이라면 이걸 아마 우리가 불안이라고 부를 거예요. 근데 이 후회가 되었던, 걱정이 되었건 불안이 되었건 얘네들은 결국은 지금 내가 아무것도 못한다는 걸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. 후회도 내가 하지 못했던 것들에 대한 결정체고요. 걱정도 내가 지금 해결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에 대한 증거고요.
뭐?
마지막 불안이라고 하는 건 내게 아직 오진 않았지만 분명히 이것도 내가 제대로 해결하지 못할 거라는 것이 알려주는 거거든요.
네, 네, 네.
그러니까 결국은 이 세 개 다 나로부터는 떨어져 있는 주제예요.
네.
내가 해결하지 못하는 이런 지점에 있는 것들이라서 사실 지금 얘기해도 소용도 없는 것들이에요.
네, 네.
사람이 못 버리는 데는 이런저런 사연이 있는 거예요. 그 사연을 전 나쁘게 보지 않아요. 다만 분명한 건 어느 시점에 한 번은 결심은 해야 된다는 거죠. 불안을 줄이는 방법 중에 제일 좋은 방법은 거리두기예요.
거리두기.
그것이 내게로부터 떨어질 수 있다는 걸 확인하는 과정 하나. 어차피 떨어져 보니까 이상할 것도 없고 별것도 아니구나 라는 걸 아는 과정.
걱정, 괜찮아서,
그걸 우리가 이제 인지한다라고 불러요. 때로는 떨어뜨려 놓는 방식이라 객관화한다 이렇게 불러요.
네네.
이런 방법 중에 제일 좋은 건 뭐냐면 내가 가지고 있는 후회나 걱정이나 불안을 한번 적어보는 거예요.
네네.
적는 것과 적지 않은 건 차이가 굉장히 커요.
네.
적고 구체화해서 내 걱정의 실체를 눈에 보는 거예요. 정리할 때 어떤 물건이 있는지 다 꺼내봐야 알잖아요.
맞아요.
그와 마찬가지로 똑같아요.
눈으로 봐야 되죠.
20년간 걱정했는데 전혀 해결되지 않는 건 이번 생에는 끝난 거예요.
네.
얘네들은 얘네들대로 따로 이렇게 체크를 해놓으세요. 아, 요거는 해결이 가능할 것 같아 하는 거, 근데 미루어두고 있던 거 있어요. 이런 것들도 걱정거리거든요. 이런 것들도 묶어 따로 얘네들은 수집해놔요. 그 다음 내게 아직 오지 않은 것들이 있어요. 요건 누구한테 물어볼 사람을 찾아야 돼요.
아,
전문가도 좋고 가까운 사람도 다 좋아요.
물어.
이 불안이 나에게 어떤 문제인지를 솔루션을 줘요. 그러면서 또 날릴 수 있는 것들이 좀 있단 말이에요. 그러면 현재 내가 해결할 수 있는 것들만 남아요. 가장 해결이 쉬운 것들부터 해결을 시작해야 돼요.
네.
그중에 진짜 해결이 안 되는 것들도 있어요. 그런 것들은 전화 바랍니다. 심각하게 나의 인생의 뒷배경이 되어서 나를 쥐락펴락하는 것들은 내가 어쩔 수 없는 것들이 있어요.
네네.
그런 것들은 당연히 전문가를 만나야 되고요. 또 불안이라고 하는 것들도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.
네.
하나, 현실적 불안이 있고 또 신경증적 불안이라는 것도 있고 도덕적 불안이라는 것도 있어요. 현실적 불안이라는 건 말 그대로 나를 지금 위협하는 거예요. 막 조폭이 와가지고 막 와! 이러면 무섭잖아요.
그럼,
아니면 뭐 지금 현재 나를 괴롭히고 있는 요소들이 있어요. 이런 거는 현실적 불안이고 내가 이렇게 하는 게 옳은가?
네.
옳지 않은가? 이런 건 도덕적 불안, 신경증적 불안이라는 건 이 불안이 나에게 왜 올라오는지도 몰라요. 그런데 그냥 덜덜덜덜 떨리고 뭔가 안 될 것 같고 잘못될 것 같고 이런 불안들이 있는데 이건 내가 통제할 수 없어요. 도덕적 불안이나 아니면 이 신경증적 불안은 상담실에 오시면 훨씬 더 분석을 통해서 자유로워져요.
또,
이 분석이 바로 뭐냐? 정리예요. 가지고 있는 감정에 대한 정리이자 불안이라는 것도 다차원적이기 때문에 이게 의식적인 차원인가 무의식적인 차원인가를 다 이렇게 나누어 가지고 불안의 내용들을 층위를 나누어서 아래쪽부터 정리를 해가는 겁니다.
네. 물건도 꺼내봐야 알고 행동해야 되고 가지고.
왜 못 꺼내냐? 수습이 안 돼가지고 엄두가 안 나는 거죠.
그래서 엄두가 안 나거든. 엄두가 안 나. 근데 엄두를 내야 된다고 생각해요.
그걸 좀 바꿔볼게요.
어떻게?
용기라고. 결국 한 번은 넘어야 될 문턱이거든요. 자식을 키워본 분들은 다 용기 낼 수 있어요. 왜냐하면 우리가 진짜 못할 것 같지만 그 아이를 위해서 내가 할 수 없는 거지만 해봤던 적이 있어요. 안 해봤던 거지만 했던 적이 있어요. 이런 것들 다 용기에 들어가는 거거든요. 중요한 건 뭐냐? 다 꺼내면 안 된다는 거죠. 인생의 문제를 싹 다 가져와서 해결해다오! 그분은 다음번에 뵙겠습니다 라고밖에 말씀을 못 드려요.
아.
아니면 저희는 어떻게 하냐면 전체를 쫙 들은 다음에 이번에는 이 부분을 해결해보죠 라고 해서 요 부분에 대한 해결을 딱 시작하면 이 사람은 이게 되는구나 라고 하는 성공 경험을 갖게 돼요. 이 성공 경험을 통해서 우리는 두 번째 새로운 시작을 할 만한 용기, 힘을 얻게 되는 거죠. 이런 것들이 쌓이면 나중에 회복 탄력성이라는 게 생겨나는 거예요.
네네네네.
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. 그래서 내가 다 정리 못하더라도 요만큼 정리해 본 사람은 두 번째 정리를 시작할 수 있다는 거죠.
맞아요.
필통 정리 시작했던 사람은 방 정리를 할 수 있어요.
맞아요.
전 그렇게 생각해요.
진짜 용기를 한번 내보시는 거예요. 근데 그 용기 내는 거를 거창하게 하는 게 아니라 사소로운 거, 아주 쉬운 거, 표시 나는 거.
네. 저 같은 경우는 냉장고 정리 한번 하잖아요. 저는 A4지에 적었어요.
네.
냉장고 정리했음 칭찬바람.
아니, 좋아요.
네.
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잘한 거죠?
너무 너무 좋아요. 너무 좋아요.
그죠?
제가 <laughs> 교수님 개인적인 질문인데, 예를 들면 저 PD님이 갖고 있는 게 10가지가 있는데 9가지가 좋아요.
네네. 음, 음,
근데 한 가지가 별로 안 좋아요. 제가 봤을 때.
자꾸 걸려.
근데 한 가지를 그냥 저는 말 안 해요.
음,
얘기를 해서 좋을 게 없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. 그런데 살다 보면 관계를 계속 지속하다 보면 그 한 가지가 필요할 때가 생기거든요.
네. 음, 네네.
그럼 그 한 가지를 제가 얘기를 해야 돼요. 얘기를 꺼내는 순간 저는 힘든 거예요.
음, 음. 간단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.
네.
이 사람의 평균값이 너무 좋아. 10개의 이 사람의 성품의 항목이 있는데 9개가 좋아. 근데 하나가 아, 영 마음에 안 들어. 그러나 우리가 이걸 하나 마음에 안 든다고 이걸 고치라고 얘기하는 사람, 이런 사람은 사귀면 안 돼요.
아.
나를 개조하려고 하는 사람 아니에요. 내가 9개 좋은데 하나 마음에 안 든다고 너 이거 바꿔, 너를 바꿔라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, 저는.
네네네네. 네.
그런데 경우에 따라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를 얘기해야 될 때가 있어요.
네.
그런 경우라면 힘들지만 얘기를 하셔야 되는 게, 우리는 이미 9개의 관계를 통해서 이 사람과 나 사이의 신뢰가 형성이 돼 있는 사람들이에요. 그래서 이 사람이 나에게 이런 한 가지 얘기를 할 때는 이 사람이 그만한 이유가 있다라고 서로 간에 납득이 될 만할 거라고요. 그러니 일단 얘기하셔도 괜찮아요.
아.
누군가에게 약간 모난 말, 약간 뾰족한 말을 한다는 게 얼마나 어려운 일입니까?
네.
그러나 경우에 따라 이 사람에게 꼭 해야 된다면 그건 상사의 몫이자 어른의 몫이기도 하고 부모의 몫이기도 한다고 생각해요. 이 사람을 사랑한다면 이 사람이 이해할 말, 그 사람이 들릴 수 있는 말로 이 사람에게 필요한 순간에 한다면 저는 그건 사랑이라고 생각해요.
네. 교수님에게 정리란?
이호선에게 정리란 삶에 대한 기쁨이다. 그러니까 기쁨을 발견하는 과정이라는 거죠. 나라는 사람이 이렇게 생겼구나. 진짜 나의 모습이 이렇게 달라질 수 있구나. 그래서 정리라고 하는 건 마음의 정리이고 인생의 정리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정리는 내 인생을 발견하는 기쁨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여러분의 기쁨을 위하여 정리왕은 이호선 교수님은 오늘도 각자의 자리에서 열심히 한번 뛰어보겠습니다. 용기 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럼 여러분 들어가세요.
들어가세요.